출국 최종 준비는 역시 자전거 포장입니다. 바이클리에서 포장 완료했습니다. 산안개님이 배웅을 나오셨네요. 장장 10시간의 비행 끝에 시애틀 타코마 공항에 내려서 자전거를 다시 조립합니다. 어쨌거나 조립 완료했습니다.
자, 이런 데도 한번 지나가 보고요.
굉장히 넓네. 자판기도 있고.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마트에 들려서 내일 아침 식사를 준비합니다. 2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시애틀 시내 관광 라이딩입니다. 오후에는 자전거 여행TV 구독자이신 제임스 정님의 초대를 받아서 저녁 식사를 대접받았습니다.
70 days.
70 days?
예.
About 2 months?
2 months and 예, two and a half.
Two and a half, okay.
아, 이렇게 시원해 그래. 아유.
Two and a half. <laughs> 고생하시러 가시네.
<laughs>
근데 지금 캘리포니아는 무지개 더운데 지금 100도가 넘는데요.
바닷가는 괜찮아.
바닷가는 괜찮아?
그럼.
우리 저 네이튼이 막 덥다고 막 그러던데.
그래?
어.
<laughs>
우리 아들이 캘리포니아 지금 살거든요.
아.
달걀. 오늘은 한국 라면 신라면입니다. 게스트하우스 kitchen입니다. 어느덧 3일째 아침이 돼서 아침에 출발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페리를 타고 시애틀 서쪽에 있는 브레먼튼 항까지 이동해서 Advanced Cycling Association에서 추천하는 코스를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레먼튼으로 가는 배에 승선하기 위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시애틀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야, 배를 이렇게 빨리 갖다 붙이네. 월마트에서 장을 한참 봐가지고 이제 캠핑장으로 갑니다. 원래 계획했던 포트 타운센트까지는 못 가고 포트 갬블 근처에 키삽 메모리얼 파크 캠핑장으로 갑니다.
아, 지금 소고기 가고 쌈 싸 먹으려면은 쌈장 있어야 되겠다. 아쉬운 게 그게 없네. 휴지가 없어.
왕년에 요리 좀 하셨던 지구여행님이 솜씨를 발휘하고 계십니다. 사가지고 온 고기에다가 시즈닝을 하고 계십니다.
시투센 화이팅!
시투센 화이팅! 시투센! 아자!
그리고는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침도 푸짐합니다.
아, 있구나. 먹방 캠핑을 정리를 해가 우리가 또 사진을 올려야지.
점심 식사를 위해서 잠시 들렸습니다. 이 구간에는 마땅한 식당이 없어서 작은 마트에서 식사를 때웁니다.
예, 저녁하고 내일 아침에 먹을 것을 준비하러 우리 대장님하고 고모님이 시장을 보고 계십니다.
이제 캠핑장으로 가겠습니다.